자신감 갖고 할 때는 갱에 약간 좀 취약하고 갱 때문에 살이면은 완전 반반만 가서 안 무섭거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저희 방에
top을 응,
맞아요.
다이아 이 이상이 없습니다.
응. 아, 다이아 이상이요?
<laughs> 그수 그시라서.
어. 그러면 제가 한번 구해볼까요? 저는 다이아급이니까. <laughs> 다이아 이 이상 서포터 있으십니까?
음,
아, 체격이 다이아 이 이상.
다이아 이 이상이어야 합니다.
아, 감사, 아이고.
<laughs> 소통맨.
감사합니다. 내 거야. 고마워요.
시하, 이제 푸르머리에 하트 달림 언키키으.
아, 매드라이프님은 안 돼요.
아, 벌써요?
아니, 메라 또 다이아 이급을 연기해 줄 거야.
축하드려요. 축하, 축하. 반갑습니다. 아, 여기 아이라인 잘못 그렸다.
뜨드드드드드드든.
여러분, 미드 라이너 구합니다.
메라가 지금 티어가 어디지?
말자하,
휴면 강등 되셔가지고 다이아 일 아닐까요?
리산드라,
그럼 다이아네요. <laughs> 아, 맞잖아. 아니, 아, 왜, 왜, 왜?
옥자님이랑 비슷하신 분 닉네임 적어주세요.
옷 이쁘네요. 오늘 연습도
아, 다이아 일이네.
일단
화이팅.
음.
아이,
원딜러는 구했고 이제 서포터만 구하겠습니다. 아, 서포터래. 정글러 뭐 구할게요.
잠시만요.
정글러.
네.
내 방에 진짜 다이아 이 이상이 없어요? <laughs> 수수평균,
그 서포터 포지션이 없, 없어지지 않을까요?
수수평균 다 어디 갔습니까?
와, 잠깐만. 와, 헤드님 진짜 재능충이네. 무슨 헤카림도에 정글을? 이 사람.
아니, 비케드님이 피지컬이 기본적으로 괴물이야.
레딩님도 감사합니다.
아니, 저 헤드님이랑 게임 자주 같이 하긴 했었는데 진짜 다 잘하네. 어떡해? 어? 좀 이거 좀 그렇네.
고맙습니다.
어? 선 많이 넘으시네, 헤드님.
충성 시러맨 귀여워.
보혜야.
아, 예, 예.
정글은, 아, 나 근데 이거 생각해봤거든? 우리 첫 판에는 우리 미드 정글이 상대보다 나 훨씬 세다고 봐.
네네네.
그래서 미드 정글에서 좀 미드 위주로 봐주면서 터뜨리면 어떨까?
아유, 머리가.
네, 저도 그렇게 하면서 상대 정글 말아먹을 생각이거든요.
어, 그치. 괜찮은 것 같아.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찍어, 찍어 누르려고요.
닉네임 적어주세요.
시하.
시야. 아, 닉네임 <laughs> 적어주세요.
잠깐만. 어, 나 지금 다이아 이 올라온던데 괜찮으시려나? 골드잖아.
<laughs> 아이고. 골드 미드 라이너 구합니다. 말자하, 리산드라, 블라디미르, 스웨인 하시는 분.
아, <laughs>
블라디미르도 하시죠? 아닌가?
말투가 상당히 귀여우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별 말씀을요.
우리 철수님도 너무 귀여우세요.
어머, 고맙습니다.
없으면 다이아 다 구해야 하나? 그럼 너무 낮은데?
아, 지금 다이아 이 올라운드가 있는데 아직 접속을 안 하신 분요.
아,
원챔은 안 되고 미드 스웨인 말자하
트하.
미드 뭐 스웨인, 블라디, 리산.
블라디 리산.
예. 이거 세 개 중에 두 개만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팔로워 챗이라 챗을 못해요.
말,
아, 팔로우 챗이구나.
서포터 구했습니다. 다이.
탈모이신 분 구해야 된다고요?
어?
예, 무슨 말씀이세요?
너무하시네.
그걸 왜 읽어요?
와, 와,
너무하다 그래놓고 읽은 사람이 더 너무했네.
그건 좀, 음,
아함.
마음의 상처를 받으실 수도 있는 문제인데, 그거는.
응?
다다다다다다다. 자, 이렇게 됐고 누가 없지 그럼? 정글?
미드요, 미드. 아직
미드? 네.
채팅 쳐주세요. 채팅.
채팅 쳐주세요.
냉.
귀여워.
채팅 쳐주시면은 초대해드릴게요.
아니 이게 주위에 이제 그 초등학교 교사나 이런 친구들 보면은 말투가 너무 이쁜 거예요.
맞아요.
네네네.
<laughs> 중고등학교 되면 애들이 말투가 더 사나워져.
아, 말, 말 안 들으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아,
네, 말 더럽게 안 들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어릴 때는 좀, 그 좀, 좀, 오냐, 오냐 느낌으로다가 좀, 어, 좀 착하게 얘기해줬는데 애들 좀 나이 좀 먹으면은 좀 머리가 좀 크, 크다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예, 예.
응?
뭐, 응, 어.
어린애들은, 아, 여러분! 이러는데 이제 고등학교 가면은, 주목,
야! <laughs> 좀,
조용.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이게 중고등학생 애들은 자기네가 다 컸기 때문에 컸다고 생각해서 애들 취급하면 되게 자존심 상해.
없나?
그냥 약간, <laughs> 약간 좀 저거 해줘야 돼.
음,
무섭게 해줘야 돼.
두려움으로.
네, 네,
저분 오피님은 전적을 봤는데,
네.
아, 죄송합니다.
왜요?
<laughs> 마이크를 끄고 했어야 되는데.
아,
오피님은 전적을 봤는데,
아, 나 우리한테 얘기하는 줄 알았어.
아,
<laughs>
그 뭐지? 너무 못해. 장난이고요. 너무 못한다는 게 아니고, 뭐 이렐리아 이런 거 하시는 분인데 어떻게 시켜.
네, 투수분들이랑 스크림 하려고 시청자 보고 있어요. 지금 서포트, 그 다음에 top, mid 구했, 아니, top 구했고,
모스트가 말자하 리산,
서포트 구하신 거죠?
미드랑, 네, 서포트 구했어요. 그 솔레 그린님, 다이아 투.
온라이너 말고 미드라이너 분, 그리고 말자하 잘하시는 분
오킹님이 장난 아니라고요?
아니요, 장난이에요.
왜요?
봤어요.
네, 실버예요.
환영합니다.
장난이에요?
네.
네, 실버예요.
<laughs> 장난이에요?
이거 제가 그
아, 잘, 잘하세요. 티어 대비 상당히 잘하시는데, 우리 bottom이 걱정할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갓버예요.
아무래도 캡틴잭 있고 회원님 있으니까.
네, 갓버예요.
제가 원래 상담원이었거든요. 직업이.
음.
아,
그랬어가지고
아,
어쩐지.
말투가 <laughs> 그렇죠.
어머, 그러셨구나.
네, 피자업 상담원이었어요.
피자헛이요?
네. 안녕하세요, 피자헛입니다 하면서 주문하실
어,
어쩐지.
도우가 하면서 그래가지고 말투가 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어,
일을 너무 거기서 좀 많이 해가지고.
맞아. 가뽀기님도 옛날에 상담 저거 했다고 했는데.
오, 그렇구나.
음, 음.
근데 걔 말투가 왜 그러지? <laughs>
닉네임 써주세요.
거짓말 같은데? 내가, 내가 생각해보니까 걔 상담원으로 안 써줄 것 같은데?
오케이.
<laughs>
힘 없으시잖아요, 보기님.
짐쿠라?
어.
짐쿠라.
아, 늙어서 그런가?
짐쿠라님 초대해드릴게요.
음.
어우.
어,
보혜가 집이 멀지.
네, 저 원주요. 그 서울 뭐
그, 어.
원주예요?
터미널이나 예.
어, 그러면은 당일날에 모이는 건 보혜 때문에 좀 힘들겠다.
아, 그러겠네요.
네네네네. 제가 바로는 못 가요.
근데 이게 시, 어, 이게 시간이 미뤄지면 다들 시간 맞추기 어려워서 흐지부지 되거든.
예.
그래서
네.
맞아요, 맞아요.
바로 해야 돼, 바로.
바로 해야,
음.
바로 다음날 어떠십니까?
아니면은 또,
오월 오일 수요일.
좋아요.
네,
안 되시는 분?
저는 됩니다.
오케이. 회원님은
아, 언제요?
혜유 언니 됩니다.
오월 오일 수요일. 유월 오일 수요일.
어, 어, 나 된다고?
유월 오일?
<laughs> 나, 어, 네, 어쨌든 돼요.
네.
아무튼 되는데, 언제예요?
네. 유월 오일 수요일이요.
유월 오일이요?
수요일.
어,
그러니까 우리 월요일, 화요일 끝나고 이제 수요일 날 다음 날이죠.
네.
아, 네.
대회 끝나고 다음 날.
왜냐면 화요일은 보혜가 너무 머니까.
예.
네,
네, 너무 늦을 것
골드
근데 어디서
같고.
삼은 너무 낮나?
만나나요?
뭐 서울이 아니겠습니까?
그쵸?
음, 다들
근데 다 경기도 내에
아, 아, 아.
안쪽에다가
사시면은 지하철 타고 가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정글러까지 다 구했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캡틴잭님, 유월 오일 수요일 날 시간 되시죠?
예.
안 되면 안 될 것 같아.
유월 오일 수, 수요일이요?
예, 대회 끝나고 바로 다음 날이요.
네, 대회 끝나고 다음 날.
회식하게요.
네.
저녁 말, 말하시는 거죠? 저녁에.
뭐 낮부터 뭐 마실까요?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 저 낮에 일이 있어서.
아, 몇 시에 끝나요?
맛술 좋아.
어, 한, 뭐, 서너 시면 끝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날 저녁으로다가 한 다섯 시, 여섯 시쯤 만나가지고 밥 먹으면서 이렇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메라, 메라는 시간 되지?
어, 저 그날 분석 데스크 있습니다.
아, 아, 맞다.
아,
아, 맞다.
음,
아, 맞다. 아까 얘기했지, 분석 데스크. 근데 네가 안 하는 날은 캡틴 잭이 하잖아, 이제.
네네. 네, 근데 캡틴 잭은 그날 인터뷰 같은 거 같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들렸다 갈 거예요.
어. 어.
네.
그러면 어떡하지?
아, 그러니까 같이 모일 수 있는 날이 있냐고 물으시는 건가요?
어, 같이 모일 수 있는 날.
그거 월요일, 화요일밖에 없습니다.
같이 모일 수 있는 날이요? 네.
월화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저 근데 월화에 일정이 다 있어가지고,
어.
응.
바쁜
헐,
되게, 와,
월화에 또 팝한 방송 일정.
아니요. 아, 맞아. 화요일 날 있고, 월요일 날에는 미팅 있고,
<laughs>
여, 연예인이야.
인싸다.
너무 바쁘신데?
음, 무슨 말씀이세요? 저 죽,
그래놓고 나랑 밥 먹자.